전현희의 진짜 행정을 소개합니다. 초고층 건물 짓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람입니다. 행정은 국민 고통을 덜어주고 인간의 존엄성을 우선해야 합니다. 전현희는 혈우병 환자들의 집단 감염에 무료 변론을 맡아 십 년간 끈질기게 싸워 이겼습니다. 대기업과 호화스러운 변호인단, 상대 변호사 중에는 박근혜의 비서실장 김기춘도 있었습니다. 혈우병 소아 환자, 헴리브라 약의 건강보험 적용을 이끌어내 수천, 수억 원의 병원비로 고통받는 가족들의 고통을 끝냈습니다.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들과 십사 년을 진실규명과 국가배상을 위해 싸웠습니다. 법을 대표 발의하고 법을 통과하기 위해 지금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앞에서 무릎을 꿇고 호소해서 통과시켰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십사 년 만에 국가의 책임을 선언했습니다. 치주염 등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 치아 스케일링도 건강보험 적용이 되도록 했습니다. 국가를 위해 싸우다 순직하신 분들의 유가족을 찾기 위해 특별조사단을 설치했습니다. 나라를 위한 희생에 국가의 무한 책임은 당연합니다. 결식아동 급식카드를 일반 카드와 동일하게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 존재하는 작은 차별도 없앴습니다. 특수학교 용적률을 일반 건축물과 똑같이 확대해서 발달장애인 교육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노인학대, 노인 방치, 대응체계 방안을 강화시켰습니다. 누구나 늙어 노인이 됩니다. 노후가 두렵지 않은 사회를 만들고자 했던 것입니다. 양육수당, 출산수당을 저소득층 신용불량자들도 받을 수 있도록 압류방지 전용 계좌 신설제도 도입으로 출산, 양육이 경제적 침해를 받지 않도록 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말씀하셨습니다. 정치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덕목 중 하나가 인권의식이라고 말입니다. 전현희가 진짜 행정입니다.